새니의 세상.
Hi, 안녕 여러분, 무름붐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네, 오늘은 페북이랑 유튜브에서 굉장히 핫한 화이트 태닝에 관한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저는 2017년 한 8월부터 11월까지 약 8회 정도 화이트 태닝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 홍대 입구 그 상수 쪽에 있는 이 이비자 태닝이라는 곳에서 화이트 태닝을 받았고요. 받게 된 경위는 저랑 제 친구가 7월쯤에 만나서
아, 우리 요즘 좀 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우리 화이트 태닝이나 그런 백옥주사 같은 거를 맞아서 설리님, 아이유님, 현아님처럼 하얘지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탄 거를 원래 피부로 되돌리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화이트 태닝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연락을 드리니까 상담을 받으러 오라고 하셔서 2017년 8월 중순쯤에 홍대에 있는 이비자 태닝에 가서 상담을 받았어요. 근데 그 직원분께서 하신 말씀이 그 화이트 태닝을 한다고 해서 막 엄청 하얘지고 내가 진짜 거의 뭐 막 한두 톤 올라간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탔던 피부를 원래대로 돌리는 시술이라고 하셨어요. 화이트 태닝을 한 5회 정도 받게 된다면 아, 되게 하얘졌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 세수를 하고 딱 수건으로 얼굴에 물기를 딱 닦았을 때 그 환해 보이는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 난다고 하셨었어요. 그래서 저랑 제 친구는 좀 고민을 하다가 10회권을 끊었어요. 그게 1회에 15,000원이어서 10회에서 15만원권을 끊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지출이 끝이 아니었던 게 거기에서 파는 이제 그런 화이트 태닝용 크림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사지 않으면 효과가 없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저희 구매를 엄청 유도를 하셨어요. 근데 그 크림이 한 7, 8만 원이라서 갑자기 너무나도 큰 지출이었던 거예요. 15만 원만 결심을 하고 갔던 저희에게 있어서는. 그래서 저희가 인터넷에 막 검색을 했죠. 화이트 태닝 꼭 크림을 사용을 해야 하나요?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그 크림 자체가 그냥 콜라겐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유분, 수분, 보습이 잘 되는 크림일 뿐이지 굳이 안 사도 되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보습감이 높은 크림 같은 거를 사용을 하면 된다고 하셔서 저희는 그걸 믿고 저희 집에서 이제 바디로션 같은 걸 가져와서 크림을 안 사고 크림 대신 바르고 들어가서 화이트 태닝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직원분께서 말씀하시길 2, 3일 내에 한 번씩 맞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고 했고 한 번 맞을 때 오래 맞는 게 그렇게 큰 효과 차이가 없다고 하셨고 그래서 저희는 초반 5회 동안은 2, 3일에 한 번씩 이제 화이트 태닝을 10분 동안 받았었습니다. 5회 정도 받았을 때 효과는 뭔가 맑아 보이고 그전보다는 그래도 칙칙하다는 느낌보다는 세수했을 때 그런 맑은 느낌이 좀 오래 유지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희는 사실 큰 효과를 바라고 그걸 받은 건데 생각보다 큰 효과가 나오지 않아서 저희는 초반에 좀 실망을 하고 5회 동안 확실한 결과도 못 얻고 또 바빠지기 시작을 해서 태닝샵을 가는 게 굉장히 뜸해지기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 이렇게 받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2회 정도 남기고 지금 8회 정도 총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2회가 남아있어요. 근데 아직 1년째 받으러 가지 않은 거예요. 올해 내로만 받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탄 피부를 되돌리는 거지 피부를 하얗게 만든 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제 피부는 원래 막 설리님, 아이유님, 현아님 피부처럼 막 하얀 피부는 아니에요. 겨울에 가장 하얄 때 국내 21호 정도가 제 피부톤에 딱 맞는 색깔입니다. 근데 그때는 탔을 때가 한 22호, 23호 정도 됐어서 막 엄청 많이 탔다 이런 건 아니어서 제가 그렇게 큰 효과를 못 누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타지 않았는데 원래 피부로 되돌리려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큰 효과를 못 봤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이걸 깨닫고 제가 코타키나발루를 2018년 1월에 다녀왔는데 그때는 진짜 시커멓게 타고 왔어요. 비키니 라인이랑 쪼리 자국 이런 게 남아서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한 집 근처에 있는 이제 강남역 쪽에 있는 태닝샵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거기는 1회에 10만 원이었어요. 아니 10만 원이에요. 1회에 10,000원이어서 전 총 15회. 그리고 이번에는 그냥 아예 태닝샵에서 제공하는 크림을 사자 해서 크림까지 사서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이제 지금까지 한 8회 정도 받았고 초반 한 4, 5회 정도는 제가 진짜 꾸준히 다니고 크림도 엄청 열심히 바르고 제가 열심히 다니니까 아 진짜 좀 돌아왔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여름이 다가오기 시작을 하면서 제가 벗고 다니니까 당연히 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효과가 반감이 됐어요. 그때 한동안 또 바빠지면서 안 받다가 이제 7월이 되니까 여행이랑 워터파크를 가면서 또 엄청 탄 거죠. 그리고 반팔에 긴 반바지 입다 보니까 이제부터 다시 꾸준히 다닐 예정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왜냐면 얼굴은 열심히 선크림 바르고 팔 같은 경우에 선스틱 한번 바르고 그리고 하루 종일 그러고 돌아다니니까 훨씬 팔이나 다리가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결론은 이제 꾸준히 다니고 크림을 잘 바르고 원래 피부가 하얬는데 까맣게 타신 분들에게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어떤 분들이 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냐면 본인 피부가 원래 하얗고, 그러니까 어느 피부를 보시면 되냐면 이제 가슴 피부랑 그다음에 그 중요 부위 이제 저희가 항상 가리고 다니는 그 부분들의 피부색을 보시면 본인이 어느 정도 하얀지를 아실 수 있어요. 자기는 하얀 피부인데 다른 부분이 너무 많이 타서 까만 피부처럼 보인다. 그리고 자주 갈 여유가 있다. 그리고 금전적인 여유도 있다 하시는 분들은 태닝샵을 다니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확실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원래 까만 피부이고 자주자주 갈 만한 시간과 금전적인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비추천을 드립니다. 어쨌든 한 번 받는다고 해서 혹은 5번 받는다고 해서 절대 바로 돌아오는 게 아니에요. 꾸준히 2, 3일 내에 한 번씩 이제 10분 동안 맞고 크림도 꼼꼼히 발라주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화이트 태닝을 받는 과정을 제가 오늘 영상으로 담아왔는데 한번 지금 보실까요? 고고링!
우선 속옷까지 다 벗고 머리를 틀어 묶어요. 목 부분까지 골고루 화이트 태닝이 돼야 되니까 이 크림을 발라요. 눈을 보호하는 안경을 써야 합니다. 타이머를 맞춰서 틀고 이제 들어가요. 빨갛게 나왔는데 실제로는 보라색이고 에어팟이 이런 데는 개꿀입니다. 형광 같은 얘네들을 쏴줘. 이게 콜라겐 빔인가? 뭔가 그래요. 나와서 땀이 나서 수건으로 닦아주고 옷을 입고 서비스로 타주시는 발포 비타민을 마시고 나옵니다. 여기는 태닝샵의 모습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더 하얀 피부일 때 이목구비가 산다고 생각을 하고 하얀 피부일 때 제가 원래 하던 메이크업이랑 잘 어울려서 선호를 하기 때문에 이건 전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제 개인적인 취향 때문에 받는 거였어요. 그래서 효과가 엄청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히 받아왔던 거였고요. 그래서 지금 한 7, 8회 정도 남았는데 이 남은 횟수를 꾸준히 다닐 예정이고 이번에는 그 전보다는 훨씬 좀 더 제대로 받아서 예전 피부로 다시 돌아와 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좀 가을, 겨울에는 흰 피부로 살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이 방법은 사실 100%는 아니라는 생각에 좀 더 하얘질 수 있는 좀 다른 방법을 찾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 안녕 여러분, 부르붐붐 안녕!